안녕하십니까. 한국소통투데이 주요 뉴스입니다. 지난 삼십일일 군포문화예술회관이 시민들의 뜨거운 열기로 가득 찼습니다. 민선 팔 기 하은호 군포시장이 저서 우리 군포 살아요 출판기념회가 열린 현장입니다. 수많은 내빈과 시민들이 참석해 군포의 변화를 이끌어온 하 시장의 기록에 귀를 기울였습니다. 이번 저서는 시흥군 시절부터 산본 신도시 입주 초기까지 평생을 군포시민으로 살아온 하 시장의 진솔한 에세이입니다. 첫 직장 월급을 모아 산본에 청약을 넣었던 청년 시절의 기억과 정체된 도시를 변화시키기 위해 정치에 입문하게 된 결심이 고스란히 담겼습니다. 하 시장은 임기 중 이끌어낸 노후도시 특별법과 철도지하화 특별법 성사 등 시민과의 약속을 지켜온 성과를 소회했습니다. 이어 미래 성장 동력을 확보해 시민들이 어디서든 나 군포 살아요라고 자랑스럽게 말할 수 있는 도시를 만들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.
내가 살고 있는 군포가 제대로 가치 평가를 받고 그 정말 살기 좋다는 거를 모든 사람이 알게 만드는 게 필요하다.
아.
그게 가장 큰 이유라고 할까요?
네.
네, 저는 그래서 군포가 제대로 평가를 받으면 가장 살기 좋은 도시의 일 순위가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.
음. 네. 음.
행사장 곳곳에서 시민들과 눈을 맞추며 소통을 이어간 하은호 시장. 이번 북콘서트는 지난 성과를 넘어 대도약을 꿈꾸는 하 시장의 새로운 비전을 공유하며 시민들의 큰 공감을 얻었습니다. 축하 공연으로 울려 퍼진 인피니티 중창단의 희망의 나라로 가사처럼 군포가 시민들의 꿈을 담은 새로운 희망의 터전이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